안녕하세요, 파민입니다. 그토록 거부했건만 다가오고만 휴가의 마지막 날. 그 맘도 모르고 오늘 나트랑 날씨는 최상. 햇빛은 따끔, 바람은 살랑, 수영장의 물결까지 일렁일렁 손짓하는데 이 정도면 거주지를 옮겨야 하는 게 아닐까. 당장이라도 저 물속에 뛰어들고 싶지만 일단 배를 채우는 게 더 급합니다. 조식을 먹기 위해서는 바로 옆 건물로 이동해야 했는데요. 이렇게 몇 걸음만 옮기면 바로 식당 건물이 등장을 합니다. 위대한 개츠비를 떠올리게 하는 고풍스러움. 오늘은 억만장자 같은 느낌으로 조식을 먹습니다. 자리는 셀프로 잡는 억만장자 두 사람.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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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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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laughs> 우리랑 비슷한 어.
우리도 적당한 다른 곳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프랑스풍 건물과 베트남의 등불이 오묘한 조화를 이루는 식당. 과연 음식들도 조화를 잘 이루고 있을지. 일단 입구 쪽에는 소세지랑 베이컨이 있고요. 이름 모를 생햄 종류도 종류별로 늘어서 있습니다. 이 호텔에 서양권 사람들이 많이 머문다더니 아마 맞춤형 조식인가 봐요. 반대편에서는 즉석에서 만들어주는 반새우. 방금 구워서 그런지 집는데도 바삭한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바로 옆은
나 뭐 열어봤다 하면 다 baked bean이야?
또 옆에는 전날 풀빌라 조식에서도 만났던 치킨 요리. 친구 서희가 콩알만큼 시식해봅니다. 찜기에 담긴 건 이제 슬슬 예상이 되는데요. 딤섬인 줄 알았는데 고구마였고, 한편에서는 즉석 쌀국수 코너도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에는 죽이 있었는데 처음에 보고서 뭔 죽이야 이랬는데 이놈이 진짜 요물이었습니다. 스파게티랑 감자 요리도 있었는데요. 저는 이런 거 뚜껑 열린 채 방치된 거 못 보죠. 문단속하고 샐러드 코너 한번 구경한 후에 과일도 견적 좀 살펴주고 샐러드와 디저트 코너를 간단하게 살핍니다. 저는 시리얼을 안 먹는 편이어서 관심은 없지만 그래도 구경은 해야죠. 토스터가 있다는 것은 빵이 있다는 건데 무슨 빵이 있는지 보고 싶었지만 또다시 모르는 사람이 있어서 잠깐 관심 없는 척 딴 곳에 서 있다가 염탐합니다. 바게트나 크로와상 같은 식사빵도 있고 머핀이나 도넛 같은 단빵도 있네요. 하지만 한국 사람은 한국 음식. 근데 한국 음식 포장마차? 어떻게 여기까지 온 걸까요, 이 단어? 그리고 포장마차에서는 김치찌개를 팝니다. 요즘 포차는 가정식이구나. 하지만 저는 김치 대신 샐러드로 첫 접시를 시작합니다. 바삭바삭 맛있어 보였던 반새우도 집어왔고요. 둘 다 아침이라 컨디션이 안 좋아서 말 한마디 없이 먹기만 <laughs> 했습니다. 반새우는 바삭한 편이었는데 어제 갔던 차오마이가 더 바삭하고 통통했습니다. 그래도 뷔페치고 이 정도면 성공이죠. 그리고 다음 접시는 죽. 아침에 살짝 배탈이 난 것 같은 기분이었는데 첫 접시를 먹으니까 확실해졌습니다.
보통에서 뷔페라면 먹었지 않았을 죽을.
슬픈 마음으로 한입 떠먹어 보는데
음!
내가 왜 뷔페에서 죽을 먹고 있지? 이러고 찍고 있었거든? 근데 맛있어. 야, 이게 짭짤하니 맛있다.
어쩌다 얻어걸린 맛있는 조식까지 마치고 마지막으로 식당의 반짝거리는 야외 테이블의 모습까지 구경을 합니다. 그리고 사실 저번 영상에서 못 보여드린 이 호텔의 입구도 분위기가 너무 멋있어서 이제라도 영상에 담아봅니다. 체크인 목적 달성을 위해서 후다닥 들어왔었는데 사실 여기는 입구도 이렇게 고풍스럽고 예뻤답니다. 그리고 한 군데 또 보여드릴 곳이 있는데요. 바로 객실에서 봤던 이 수영장.
응.
조식을 먹은 후에 잠시 수영을 즐겼는데 타월도 주시고 원하는 자리에 파라솔도 펴주시고 아주 좋았어요. 물론 가장 좋았던 건 바로 이 분위기. 앞에도 계단이 있길래 한번 올라가 봤습니다. 별건 없고 그냥 예쁘네요.
이제 체크아웃 합니다. 안녕. 아, 602.
그리고 우리는 체크아웃하고도 약간의 일정이 있어서 체크아웃 후에도 짐을 보관할 수 있는지 카운터에 물어보기로 했습니다. 바로 알았다고 하시고 한켠에 보관해 주시네요. 그런데 살짝 너무 오픈된 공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래서 혹시라도 누가 가져가면 어떡하지 했지만 들어있는 게 쌀국수뿐이라는 것을 깨닫고 안심했습니다.
네.
앉으시소.
앉겠습니다.
우리가 앉아서 기다리는 것은 바로 그랩택시. 이번 여행 제 최애 음식을 먹으러 갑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맛있는 걸 먹고
마사지 받고
그리고 다시 짐을 찾으면
집에 가는 시간.
우리 끝난다.
아, 갑자기 또 가려니까.
<laughs> 눈물이 앞을 가리네. 하지만 난 잘 눈물을 흘리지 않지.
점심을 먹을 곳은 하이카 쌀국수라는 곳인데요. 면과 국물이 일반적인 쌀국수랑 조금 다르다고 하네요. 그런 기대되는 마음으로 가게로 향하는데 헐, 망했다. 자리 없다. 그런데 우리를 어디론가 인도해 주시는 사장님.
아, 미스터리한 공간이 나왔어. 아, 자리 써주셨어. 아, thank you. 오, 우리 여기 개인석이야? 근데 저기서 먹은 거보다 여기가 더 좋은데?
바로 옆 사람이랑 끼워서 먹을 필요도 없고 쾌적한 새소리 배경음까지 덤으로. 거기에 갓 냉장고에서 꺼낸 맥주까지 곁들이면 아, 무릉도원 브이로그. 그리고 아직 본편은 시작도 안 했습니다. 이 하이카 쌀국수가 독특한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이 어묵인데요. 어묵은 일반적으로 생선의 살을 이용해서 만들지만 이곳에서는 오징어를 이용해서 어묵을 만든다고 하네요. 신선하게 튀겨지고 있는 오징어 어묵들. 우리는 1인 1국수를 주문하고 어묵을 따로 추가 주문했습니다. 열심히 촬영 중인다. 그 시각 친구 서희는 드디어 기다림 끝에 쌀국수와 어묵 등장. 친구인 저도 등장. 사장님이 서빙하시는 거 보고 호다닥 따라 들어왔습니다.
완전 잔치국수 같은데? 비주얼이? 졸라 맛있겠다.
면이 소면인데?
사이드 오징어 어묵.
양파 준 거 미친 거 아니야? 자, 아침 내내 수영하고서 배고픈 사람들 얼른 먹어봐봐.
이거를 한번 찍어서 먹어볼까?
그래, 그래.
소스를 작은 종지에 먹을 만큼 담아주고 따끈한 어묵을 집어서 콕콕콕 찍어줍니다.
근데 되게 쫀득해 보인다.
우리 휴게소 가면
어.
어묵 핫바 있잖아.
어.
그거.
아. 오! 이게 찍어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
과연 사이드 말고 본식은 어떤 느낌일까요?
좀 싱겁네요.
아, 여기 그래서 다대기가 있는 거군요.
다대기를 넣어 먹으려고.
식탁 위에 놓인 모든 것에는 다 이유가 있는 법. 여행의 마지막 식사는 만족 그 자체였습니다. 음식의 맛뿐만 아니라 후덥지근하면서 건조해진 날씨까지요. 이곳의 쌀국수는 베트남에서 먹은 쌀국수 중에서 가장 독특한 쌀국수였는데요. 일단 면이 일반적인 것과 달리 소면의 느낌이 있었고 국물도 해물을 이용했는지 잔치국수 국물이랑 비슷했어요. 한식과 베트남식을 적절히 섞은 듯한 느낌. 또 나트랑에 간다면 꼭 다시 먹고 싶은 음식입니다.
이제 디저트를 찾아 나서는 중.
4분만 걸으면 되니까 힘냅시다.
바람도 설설 부는데?
그늘은 괜찮아. 근데
이렇게 햇빛으로 나오면 죽음을 맞이하는.
죽기 전에 도착했습니다.
야, 밖에 앉아도 괜찮겠다, 여기는.
이 정도는 시원한 느낌인데?
그치?
마지막 날이 되어서야 날씨에 적응을 한 걸까요? 좋은 기분과 함께 입장. 아메리카노를 마시고 싶었지만 메뉴에 없어서 살짝 고민 끝에
그러면 나는 그냥 블랙커피 아이스로.
그때 아무 질문도 안 했는데 아이스 아메리카노 있다고 말씀해주시는 직원님.
Do you have Americano? Ah, then one ice Americano. And 언니니까?
하고 베트남 화이트 커피 아이스. 베트남
한국인의 소울푸드를 알고 계십니다. 이분. 그럼 어디에 앉을까요?
안에 저기 뒤에 한번 볼까?
저기. 그래?
어.
사막에 온 듯한 뜨겁고 건조한 느낌. 날씨랑 컨셉에 딱 맞는 마지막 카페. 이런 날씨라면 베트남도 살만할 텐데 말이에요. 하지만 결국 실내로 향하는 우리.
아, 안에 진짜 시원하다. 좀 시원하게 있다가 밖에 앉아.
더운 곳에서 만난 에어컨은 그야말로 사막의 오아시스. 어렸을 적에는 여름에 그늘에만 누워있어도 시원했던 것 같은데 요즘은 에어컨이 없으면 숨이 턱턱 막히고 버티기가 힘들지 않나요? 하지만 그때도 지금도 시원한 음료 하나로 갈증을 날리는 건 똑같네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있습니다. <laughs> 먹어볼까 한번?
먹어볼까 한번? 나 베트남 커피 처음 먹어봐. 근데 너무 달 것 같아.
근데 밑에 약간 녹색 이건 뭐지?
연유. 좀 많이 섞지 말아야겠다.
그 목욕탕에서 먹는 커피 맛 알지? 믹스 커피 타주는 맛.
아, 엄청 진하고 맛있는 그 맛.
맥심 모카골드 그 자체.
광고 아닙니다. <laughs> 주시면 감사합니다. 이거 그냥 평범한 아메리카노 마실 때 진짜 세지?
근데 약간 베트남 향 나. 이것도.
그치, 그치.
한 잔만 마시기 아쉬워서 하나 더 주문했.
이거 네 주스.
아, 네. 아, 숟가락을.
뭘 시켰는데 네 돈지. <laughs> 떡볶이 아니야?
아, 또 텀블러에 떡볶이 담아 먹네. <laughs> 나 이렇게 과일까지 줄 줄 생각도 못해서 peach orange tea였거든?
아, 에, 망고인데?
이거 백도 같아. <laughs> 그치?
백도?
어, 아, 이렇게까지 준다고. 화채인데 맛있어.
맛있어.
먹어볼래?
피치 우롱티 이런 건가?
응, 그런 티로 만든 것 같은데 엄청 맛있어.
야, 맛돌이다.
응. 오렌지, peach, 레몬그라스 te였는데 맞다.
응. 이 정도는 괜찮아. 얼음에 중화돼서.
아,
야, 근데 무슨 아메리카노랑 이거랑 가격이 똑같냐? 황도까지 올라갔는데?
맞네.
너무한 거 아니야?
오렌지도 생과야.
그리고 이번 여행 마지막 코스는 기념품 쇼핑. 베트남 하면 유명한 라탄이 많은 가게에 구경을 왔는데요. 사실 여기는 여행 첫날에 왔으면 더 좋았을 법한 게 원피스나 셔츠, 모자 같은 저렴한 의류가 많더라고요. 물론 가방도 많았는데 이거 상표권 괜찮아? 친구 서희는 기념으로 가방을 하나 사려는 모양입니다.
지금 바지랑 색깔이 똑같아.
그래?
저도 이것저것 둘러보다가 커다란 라탄 쟁반을 하나 기념으로 구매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기념품 쇼핑을 끝낼 수는 없기에 저희는 또 다른 곳으로 향했습니다. 여기는 비누나 오일 같은 것을 파는 장소인데요. 제가 독특한 비누 사용하는 걸 좋아해서 구글맵에서 보자마자 오늘의 일정에 들어가게 된 곳입니다. 얼굴이나 몸에 쓰는 비누도 있고 샴푸 바도 있었어요. 향도 다 맡아볼 수 있어서 확인 후에 몇 개 골랐습니다. 반대편에는 기념품 엽서도 있어서 한참을 구경했는데요. 그런데 주인분이 모든 것을 옆에서 설명해줘서 너무 좋은데 내향적인 저에게는 조금 힘들었습니다. 뭐라고 해야 될까. personal shopper를 대동한 그런 느낌? 저는 비누 2개와 엽서 하나, 그리고 오일을 샀습니다. 달러로도 계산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기념품까지 샀으면 이제 진짜 집에 갈 시간. 이대로 다시 호텔로 들어가서 살고 싶다. 하지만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지. 아까 맡긴 짐을 찾으러 왔습니다. 나 짐이 내 손에 들어왔다. 이제 진짜 가야 한다. 아까 호텔까지 타고 온 그랩이 짐을 찾는 동안 잠시 기다려주겠다고 해서 다시 택시 잡는 수고로움은 덜었습니다. 그럼 진짜 공항으로 출발!
속전속결. 좋은데?
좋다. 응.
좀만 더 시원할 때 왔으면은 언니도 더 즐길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아쉽다.
아니야, 나는 충분히 즐겼어, 난.
아, 그래?
아니, 진짜로, 진짜로 나는 이거 정도면 진짜 많이 즐긴 편이야.
응.
왜냐면 나 태국 갔을 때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거의 호텔에만 있었거든.
아, 그래?
나는 그런데 네가 많이 못 즐긴 것 같아서 내가 더 아쉽지.
왜?
아니, 너 때문에
아니야, 아니야. 그리고 옆에서 내가 생각 못한 거를 이렇게 착착착 챙겨주니까
응. 이랬는데 갑자기 도경이가 한국 가서 연락 <laughs> 잠수
손절. <laughs> 갑자기 연락 와.
응, 보지 말자고.
차마 말은 못했는데 이건 아니라고 생각했어. 언니 걱정하지 마. 나는 손절할 때 말하고 손절하지 않아.
아,
아무 연락 없이 사라져.
연락 계속 해봐야겠다.
<laughs> 갑자기 도경아 자니? 이러면서 연락 와.